여러분, 오늘은 프로필 사진을 찍으러 가는데 지금 호다닥 빨리 출발을 해야 돼가지고 다른, 뭐야? 다른 슛을 위한 옷도 다 챙겼어요. 이거 코디 세트 하나랑 얘는 코디 세트 두 개, 그리고 운동화도 따로 챙겼고 지금 방이 이렇게 더러워가지고 다녀와서 좀 치워야겠어요.
Yeah. I don't wanna slow down, I don't wanna slow down, I don't wanna slow down till I burn out. I just wanna live fast, I don't wanna look back and say I could've done more than I did not. Sometimes it can be hard, yeah, it can be hard, yeah, it can be hard when you grow up. People fill you with doubt just for thinking about what you're gonna do now. But we only got one chance and got one life to live. And it's do or die, gotta make it count. So lose your worries, let your problems go on until my whole body burns out. I ain't never gonna slow down. I ain't never gonna slow down. I ain't never gonna slow down. I don't wanna waste time, I don't wanna waste time, I don't wanna waste time on fake friends. I just wanna get high, I just wanna get high, I just wanna get higher. Sometimes people will try to hold you back from being who you want to. Don't be questioning why, do whatever feels right, find your passion and fight. Cause we only got one chance and got one life to live. And it's do or die, gotta make it count. So lose your worries, let your problems go on until my whole body burns out. I ain't never gonna slow down. I ain't never gonna slow down. I ain't never gonna slow down.
무거워요. 집 도착! 샐러드 먹겠습니다. 여기 귀를 뚫었거든요? 근데 하나도 안 간지럽고 안 아프더니 갑자기 너무 간지러워가지고 조금 긁었더니 귀가 뜨거워요. 오늘 아침에 몸무게를 쟀더니 진짜 인생 최대 숫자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 안 된다, 이러다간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관리를 해야겠어요.
음!
Starting my morning off with therapy. 사 년밖에 안 돼서 모든 게 좀 새롭고 재밌. And what I love is that it's so moisturizing.
외국에서는 언니는 쉑쉑버거를 쉑 쉐이크 버거이라고 해요. 쉑 쉐이크 버거. 신기하다.
Feels like a lipstick.
이제 세수를 하고 운동을 할 건데 많은 분들이 댓글에서 피부 케어 어떻게 하는지 여쭤보셔가지고 부끄럽지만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어둡죠? 제가 일단 화장실에 있는 불을 다 켜긴 했는데 일단 렌즈를 뺄게요. 더보기란에 다시 표기를 해놓을게요. 클렌징 오일로 일 차 세안을 합니다. 여러분 제가 요새 엔시티 핫소스에 빠져가지고 뚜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이 춤 뭔지 아시나요? 진짜 너무 멋있어. 더러워 보일까봐 하진 않을게요. 이렇게 약국에서 사는데 코 이쪽이나 이쪽 여기 밑에 그래서 한 이틀에 한 번 정도 압출을 하면 뭔가 코에 피지가 막 많이 생기진 않아요. 이 차 세안합니다. 스크럽 마스크를 하거나 아니면 러쉬, 짜잔 이렇게 파란색인데 이거 둘 중 하나를 보통 하는데 오늘은 각질이 별로 없는 것 같아서 여러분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제가 휴학을 하고 학부생 연구원을 하고 싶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제 과 말고 순수 화학 쪽으로 오케이를 하셔가지고 십일월부터 나가게 됐어요. 다크서클 미쳤어. 세럼보다는 오일층이 훨씬 더 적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달바 화이트 트러플 세럼. 엄마가 제가 이거 쓰는 거를 보시고 달바를 써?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에? 왜? 이랬는데 어머니들 사이에서 자주 쓰시는 고급 브랜드라는 거예요. 전 제품에 항산화에 좋다는 고급 원료인 화이트 트러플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이십, 삼십 대까지 많이 많이 쓰시는 브랜드구나 싶어서 제가 이거를 두 통째 쓰고 있을 정도로 너무 좋아가지고 여러분들이랑 공유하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오늘도 달바 비건 더블 세럼을 쓸게요. 고기능성 저자극 피부 테스트를 검증받았대요. 꾸덕 끈적끈적하지 않고 촉촉 산뜻한 이런 제형입니다. 그리고 여기 첨부돼 있는 자료 보시면 사용 이 주 후에 결과랑 사용 전 이렇게 비교된 거를 보시면 탄력이랑 수분감이 있어서 엄청난 차이가 있죠. 일 회만 사용했는데 백 시간 후에 이 수분감이 사십오 퍼센트나 증가를 했대요. 피부 깊은 속 탄력 개선해주는 세럼인 것 같아요. 저는 가을, 겨울 되면 여기 막 푸석푸석 해가지고 조그맣게 좁쌀처럼 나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거를 바른 다음 날은 진짜 뭔가 진정이 돼가지고 추천입니다. 예. 오늘은 친구랑 가공을 하고 저녁을 같이 먹기로 했습니다. 근데 둘 다 뭔가 기분이 좀 안 좋아가지고 저녁으로 술을 마실 수도 있고 옷은 예쁘게 입었어요. 공부할 때 제가 무조건 머리를 묶어야 되거든요. 왜냐면 맨날 막 이렇게 이렇게 계속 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머리를 묶었습니다. 애들이 생일 선물로 준 가방. 와, 이렇게 뜯는 방법이 적혀있어. 오. 아. 오. 뚫어보세요. 뚫렸어. 대박. 짱 좋아. 와우. 냉온? 나 온 먹다가 토할 뻔했어.
그래, 냉으로 마시자.
응.
사케 냉이랑 씁니다.
살얼음이다. 우와. 길님이 옆에 계셔요.
재밌어.
어, 어, 어. 어, 저게 만 오천 원짜리 기본이야. 어, 바꿔. 빨리빨리.
아, 재밌어. 오늘의 언박싱. 전부 다 한 집에서 샀는데 진짜 예뻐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거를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서 혼자 언박싱을 하고 입은 상태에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너무 골무 같나요? 뭔가 골무 같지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예! 용산 쪽에 볼 일이 있어서 다녀오겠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꾸물꾸물한가 했더니 바깥에 비가 오네요. <gasps> 여러분, 춤 연습했더니 이렇게 땀나요. 미쳤다. 진짜 머리를 막 이렇게 흔드는 장면이 있거든요. 앞머리도 다 내려왔어요. 아, 땀나서 기분 좋다. 우와, 엄청 힙하다. 여러분, 이렇게 머리가 빠졌어요. 근데 이 검정 머리가 제 머리라는 사실 진짜 대박이다. 홀리 몰리. 너무 더워요. 땀이 지금 대박이에요. 오빠 모자이크 해줄게.
좀 더 뒤로.
좀 더 뒤로. 아쉬우면 안 돼. 아, 힘들어. 어머야? 연습 끝! 수고하셨습니다. 아. 여러분, 여섯 시 반 기상은 너무너무 졸려요. 아이고.
매용입니다. 오랜만에 화장을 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계속 요새 집에만 있었는데 오랜만에 친구랑 같이 카공을 하기로 해가지고 내일 친구는 시험이고 저는 다음 주까지 책 한 권 다 끝내야 돼가지고 둘 다 <laughs> 공부하자 이래서 만나기로 했어요. 요새 독서실 열 시까지밖에 안 하는 게 너무 속상해요. 그래서 점심을 같이 마라탕을 먹고 바로 독서실 갈 거예요. 식당에서 만나요. 오늘 코디는 어썸니즈 모자랑 비터셀즈 맨투맨이랑 오어데이즈 치마입니다. 이 맨투맨은 크기가 딱 낙낙하니 예쁜데 이 자수 안쪽이 살짝 따가워가지고 반팔은 입어야 돼요. 근데 그걸 감수할 만큼 예뻐요. 이게 실물로는 진짜 예쁜 초록색인데 되게 녹색 같아 보여요. 치마는 이렇게 톤 다운된 핑크색입니다. 마라탕, 마라탕 갑시다. 신발은 반스. 아니 내가 유튜브에 마라덕이라는 사람이 계속 뜨는 거야.
나도 나도.
아 근데 진짜 그분 보니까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와우.
중문 아니야, 중문? 중문이면 그
어 맞아 맞아. 어 어. 아, 내가 진짜 높다 높아 현대사회다. 저는 완전 멀쩡멀쩡한데 얘가 졸리다 해가지고 나 너무 졸려.
약간 아, 졸려.
너라도 뭐 사면 안 돼?
마라탕 미안해. 너가 우와, 인절미 크림.
할로윈. 우와. 데드 펌킨. 나는 건강쟁이니까 단백질 볼, 서아는
나는 초코댕이니까 빼빼로 두 개.
빼빼로 두 개 혼자 다 드실 건가요?
그럼요. 요즘 누가 빼빼 어른 두 개씩 먹어요. <laughs> 난 어른이니까.
말할수록 안 어른 같네요.
여러분, 집에 왔습니다. 근데 주말에 엄마랑 같이 자라홈 가서 산 카페트가 와가지고 언박싱을 할 겁니다. 얘는 소파 베개 커버, 얘도 두 개 커버. 빰빠람. 원래 맞춤 제작을 할라 했는데 짜잔. 진짜 오랜만에 거의 일 년 만에 핸드폰을 샀어요. 엥? 핸드폰 케이스를 샀어요. 이 얘네 두 개는 친구랑 저랑 커플로 하고 싶어서 산 거고 이것까지 샀어요, 저는. 실물 진짜 예뻐요. 이거는 어썸니즈에서 산 건데 이 모자를 진짜 살지 말지 한 달은 고민을 하고 그냥 샀습니다. 완전 fluffy한 모자예요. 디테일이 너무 예뻐. 제 기준 모자 브랜드에서 살짝 비싼 편인데 비싼 값을 해요. 이건 스티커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빙고역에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신기해. 아니, 아까 어떤 그런 쇼핑몰 언니 같은 사람도 막 지나가더라고.
야, 너무 신기해. 아, 진짜?
여기서 뭐 찍나.
오, 신기해. 우와. 레전드.
예전에 여기 다 산 거잖아.
그니까.
어,
아, 사람들 다 사진 찍고, 우와.
이렇게 좋은 데 살기가 싫다.
<laughs> 진짜 짱 예뻐. 홀리 몰리! 너가 제일 예뻐.
근데 창밖 view가.
진짜 창밖 view. 난 이런 창밖 view면 진짜 집콕만 할 거야. 예, 고마워. 끝. 삼십 분 투어했지. 화이트 라고였지? 응. 생맥. 비주얼 미쳤어. 나 힘들게 하면 다 나쁜 놈이지.
이게 쉽게 안 바뀌어.
립스틱 너무 신기해.
가끔 기적적으로 한 번씩 열려.
아니, 나 진짜 사과즙 한약 같은 건 줄 알았어.
너무 미니하지 않아?
어. 엄마랑 신세계 백화점 왔어요. 오.
소리네?
엄마, 나 이거 사러 왔어.
난 이거야, 저거 아니고?
아, 저건가?
뭉게 뭉게?
뭉게뭉게인가? 완전 귀여운 거 짱 많다. 엄마, 뒤꿈치가 나온다. 안 되겠지? 오십 신어야 될 것 같아. 이틀 뒤에 할머니 birthday셔가지고 풍선을 사러 왔습니다. 우와, 대박.
용도는 요거 바로 옆에 있긴 있는데.
여러분, 떡볶이 시킨 게 왔어요. 곤약 떡볶이. 매운 치즈 하나 사고, 이거는 그냥 떡볶이지 싶다. 이거를 네 개를 사봤어. 걱정이 돼가지고 이렇게 다섯 개를 사봤습니다. 맛있겠다, 엄마.